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이런 생각 드시나요? 너무 많은 생각에 머리가 복잡해. 비우고 싶은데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어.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채우고 비우는 과정의 연속입니다. 필요한 것을 채우고 불필요한 것을 비워내야 마음의 균형이 맞춰지죠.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로 채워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비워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아주 작은 실천 하나를 제안드리고 싶어요. 바로 걱정 비우기와 감사 채우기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오늘 하루를 떠올려 보세요. 혹시 불필요한 걱정이나 생각이 떠오르나요? 떠오르는 그대로 바라보며 잠시 머물러 보세요. 함께 따라오는 감정이 있다면 충분히 느껴주세요. 비구름이 비를 내리고 나면 사라지듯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질 거예요. 이제 다시 주의를 전환하여 오늘 당신을 미소 짓게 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그게 작든 크든 감사의 마음을 채워 넣어 보세요. 이 간단한 연습이 하루를 다시 긍정적으로 만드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이렇게 마음을 채우고 비우는 방법을 함께 나눌 거예요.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마음 공부부터 깊은 명상과 통찰까지 다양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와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과 함께할 이 시간이 정말 기대됩니다. 그럼 오늘도 마음을 가볍게 그리고 따뜻하게 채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